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사오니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팔 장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이십팔 장입니다. <clears throat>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금성 부드러워 문 앞에 나와서 사면을 보며 우리를 기다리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간절히 오라고 부르실 때에 우리는 지체하랴. 주님의 은혜를 외연히 받고 못 들은 채 하려나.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세월이 살같이 빠르게 지나 쾌락이 끝이 나고 사망의 그늘이 너와 내 앞에 둘리며 가리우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우리를 위하여 예비해 두신 영원한 집이 있어 죄 많은 세상을 떠나게 될 때 접해 주시겠네. 오라 오라 방황치 말고 오라. 죄 있는 자들아 이리로 오라. 주 예수 앞에 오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구십육 쪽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나가사 레위라 하는 세리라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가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따르니 레위가 예수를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하니 세리와 다른 사람이 많이 함께 앉아 있는지라. 바리새인과 그들의 서기관들이 그 제자들을 비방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세리와 죄인과 함께 먹고 마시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그들이 예수께 말하되 요한의 제자는 자주 금식하며 기도하고 바리새인의 제자들도 또한 그리하되 당신의 제자들은 먹고 마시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너희가 그 손님으로 금식하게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날에 이르러 그들이 신랑을 빼앗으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또 비유하여 이르시되 새 옷에서 한 조각을 찢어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또 새 옷에서 찢은 조각이 낡은 것에 어울리지 아니하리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도주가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되리라. 새 포도 할 것이니라. 어, 다같이 묵은 포도주를 마시고 새 것을 원하는 자가 없나니 이는 묵은 것이 좋다 함이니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네 분의 성도님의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이른 새벽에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성전으로 나오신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 참석하신 제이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어떤 분인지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미 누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서 베드로를 포함한 네 명의 어부들을 제자로 부르신 바 있습니다. 그에 이어 예수님께서는 오늘 봉독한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다시 세리였던 레위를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세리는 죄인이었으며 매국노로 낙인 찍혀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세리를 제자로 부르신 이 사건은 갈릴리의 어부 출신들을 제자로 부르신 사건과 함께 주님이 세상에 오신 것이 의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기 위함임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주님께서 이십구 절부터 삼십이 절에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비난을 받으시면서까지 레위의 집에 들어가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며 교제를 나누셨습니다. 이는 당시의 교만과 위선에 빠져 다른 사람들을 함부로 멸시하고 정죄했던 당시의 경건하다고 자칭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분들은 절대로 세리와 함께 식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메시아이신 주님께서는 종의 모습으로 오셔서 지극한 겸손한 섬김의 삶을 살다 가셨다는 사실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주님의 사역이 계속되면 될수록 유대 지도자들의 반감은 더욱 점점 악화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지상 사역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어서 세례 요한의 제자들 역시 경직된 종교 제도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도 나와서 예수님께 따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그들은 주님께 금식에 관한 문제를 제기함으로써 은근히 자신들의 경건함, 경건함을 과시하는 한편 예수님과 제자들이 무절제하고 향락적인 삶을 영위하는 것처럼 매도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오 장 삼십 절부터 삼십삼 절을 보면 분명 이러한 그들의 비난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선동에 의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황은 메시아이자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에서, 어, 일에 있어서 당시에 모든 종교 세력이 연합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황은 예수님 공생애 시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 다윗 시대에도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는 시편 이 편 일 절부터 이 절에서 어, 다윗이 이미 예언했던 어, 내용이 있습니다. 시편 이 편 일 절 이 절 보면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clears throat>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이 말씀 보면 모든 세력들이 서로 연합하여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는 상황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종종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 예수를 믿고 복음 따라 사는 성도는 세상에서 어려운 일 만나도 의아하지 마시고 주님을 따라서 사랑, 사랑으로 복음을 전하시길 바랍니다. 네. 왜냐하면 주님도 복음 전할 때 어려운 일 지적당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참 주 예수님의 말씀 따라서 복음 전할 때 또한 이러한 상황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편 본문에서는 우리는 결코 예수님께서 금식의 불필요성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그리스도와 더불어 이미 세상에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성도들이 누려야 할 희락에 찬 삶의 특성을 역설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 바울의 이, 이 부분 말씀은 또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바울은 주님의 사역을 좀 더 분명하게 우리에게 설명하였습니다. 주 예수님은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으로 천국 복음을 전하는 방식은 모든 종교 형식을 초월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과 어기지 않았습니다. 전에 하나님 말씀 따라서 섬겼던 모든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하신 모든 행동은 아주 틀렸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미 사회의 약자에게 공의를 실행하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은 이 부분 내용을 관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을 관심하라고 어, 멸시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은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참으로 낡은 부대와 같았던 당시의 유대 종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선포하시는 천국 복음을 수용할 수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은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역동적인 삶과 교훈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전혀 새로운 자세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는 성육신에서 오신 목적, 목적은 우리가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에서 이미 설명하였습니다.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말씀을 따라서 주님은 세상에서 외면당한 가난한 자, 포로된 자, 눈먼 자, 눌린 자를 찾아오셨습니다.
당시에 죄인 취급받은 자에게 또한 세리와 같은 자에게 찾아오셨습니다. 그로 인해 오늘 우리와 같은 죄인도 구원받은 것입니다. 주님은 오늘도 우리 같은 한 사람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의 크신 은혜 받고 구원받는 모든 성도는 주님이 보여주신 대로 세상에서 소외당한 자에게 찾아가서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주님의 복음을 듣고 구원받는 모든 성도들은 이렇게 낮은 자세로 정말 세상에서 소외당하는 자를 찾아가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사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아들이신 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참된 공의를 실현하는 모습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자라고 생각하면서 주님 따라서 사회에 소외당한 자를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 것에 대해 회개하겠습니다. 성도로서 신앙의 형식을 지키면서 또한 주님의 사랑으로 살아있는 복음을 전하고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예배, 새벽 예배에 참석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성을 들여서 드리는 이 예물 주님 기뻐 받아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헌금 드리는 모든 이에게 풍성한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께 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